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우리 이규택 위원님께서 또 인사 말씀 주시겠습니다.
아까 연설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정말 가시밭길이었습니다. 엄청난 중상과 모략과 탄압과 억압 속에서 소위 우리 또 조원진 대표를 북한의 김정은이와 일부 좌파 세력이 살해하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대로 당세에 시한폭탄이 터지면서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또 지난번에 6월 25일 날 우리 대한민국 혁명군 여러분들 100몇 명이 지금 다치고 그런 엄청난 고통과 정말 눈물겹습니다. 저는 다 이것이 그동안에 우리 국회에 이뤄주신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우리 대한민국 혁명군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훌륭한 지도자 홍문종 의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제2의 창당 신경으로 우리 홍문종 대표님과 조원진 대표님과 함께 투쟁을 해서 내년 창당기념일 8월 30일 날은 저 청와대 앞들에서 거행합시다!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감사합니다.